자, 팬케이크가 왔죠? 지도를 선택하면은 식량 세 개를 갖다 줄 겁니다. 낮은 확률로 먹튀를 할 수도 있... 와, 먹튀했어. 와, 진짜 먹튀하네. 싸가지 없는 새끼. 와, 너네가 살려고 발버둥 쳐봐야 이런 애들이 너네 죽일, 죽이려고 하잖아. 봐봐, 어쩔 수 없이 너네는 이제 운명이 정해져 있어. 어, 가자. 자, 지도 뒤에 금고 발견했습니다. 자, 금고 뒤에는 무엇이 있을지 보겠습니다. 아니, 금고가 먹튀? 아, 귀신까지 먹튀했어? 아, 이게 맞아? 너네는 이제 운명이 정해져 있어. 자, 됐고. 자, 테드가 파밍을 나갔다가 이웃집에 사는 제리 맥밀란이라는 애한테 물자를 나눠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했죠? 그냥 넘어갈 건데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나 안 들리나 봐야 됩니다. 얘가 강제로 집에 들어가서 식량 가져가나 안 가져가나 잘 들어봐. 으차, 제발 문 열리는 소리 들리지 마. 들리네? 싸가지 없는 것들. 아유, 나야, 나약한 것들. 와, 사 점 칠오, 사 점 칠오야. 힘의 균형 미쳤다. 제리 맥밀란 이 친구 카사딘이었다. 힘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췄죠? 좋아요.
힘의 균형은 유지되어야 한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씨.
돌려 돌려 돌림판 출발. 자, 원판 돌리기. 과연 어떤 방을 털게 될 것인가. 으차, 애들 방 털어서 전원 생존까지 가겠습니다. 자, 애들 방 여기거든요. 자, 바로 앞에 지금 보이지? 누가 봐도 애들 방이다. 가자. 근데 좀 안 좋다. 크기를 봤는데 좀 좁다. 자물쇠, 손전등, 라디오. 어? 자, 수집 다시 시작으로 가겠습니다. 가자잉. 자, 여기 애들 방이거든요. 여기 좁다. 좁은데? 손전등, 라디오. 어? 자, 또 좁아. 애들 방 또 좁아. 잠깐만요. 자, 체커 게임, 손전등, 자, 자물쇠.
없어요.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애들 방이 이렇게 넓을 때가 있다고. 이렇게 넓을 때가. 근데 왜, 왜 자꾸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자, 오십칠 일차. 오케이. 탄약 거래상. 탄약이랑 식량 하나 바꾸겠습니다. 라디오 얻었어? 잠깐만, 라디오 얻었어? 불이 났는데? 이런 싸가지 없... 자, 이십일 일차입니다. 자, 군방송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어머니 오셨고, 우리 어머니가 와우, 군대에서 방금 손전등 달라고 했는데 어머니가 하루만 일찍 왔으면 됐는데, 아니 접촉까지 했어요. 군 접촉까지. 이러면은 군 엔딩 이벤트 빨리 옵니다. 이렇게 되면 봐봐, 바로 오잖아. 근데 카드가 없어. 에라이씨, 군부대에서 카드, 아유씨, 식량 줬는데 왜 병 안 났냐고요? 잠깐만, 군인 이벤트에 필요한 카드를 가져왔네? 하루만 일찍 오지. 야, 아, 얘네 자꾸 이런다니까? 없는 것 바로 다음날 털어와 맨날. 이상해 얘네. 자, 의사.
마침 아픈 애가 세 명이죠? 됐다. 이거 의사까지. 나쁘지 않아. 진짜 나쁘지 않아. 이거 할만하다. 자, 테드가 사람 살려 하고 있거든요? 구상 안 씁니다. 절대 쓰면 안 돼요. 안 돼.
아, 아파요.
아버지 다쳤어. 제발. 아, 진짜 제발. 아버지 그냥 다침이기 때문에 어쨌든 구상을 써야 되거든요. 파밍 준비까지 하면서 갑니다. 이게 맞다. 물자 얻어오겠습니다. 자, 아버지 출발 가자. 그때 의사 바로 왔어. 와, 싸가지 없는 거 봐. 아, 진짜. 아니, 아니 이럴 거였으면 이거 쓰기 전에 오지. 아, 나 진짜 정말. 아, 진짜. 아. 일단은 아버지 파밍부터 내보낼게요. 그쵸? 음, 이제 사 일차 마지막 이벤트. 자, 여기서 물 주는 거 안 뜨면 인생 멸망이에요. 그죠? 자, 사 일차. 자, 물 주니? 물 달라 그러네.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아, 물을 달라는 이벤트가 뜨네. 와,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어? 와, 의사들이 싸가지가 없습니다. 어? 자, 어떤 거냐면, 자, 어머니 아니면 아버지 둘 중 한 명이 나오거든요. 일곱 번 아버지 연속 나오기 갑니다. 아버지 일곱 번 연속 나오기. 이거야. 가자. 하나. 자, 끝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씨, 진짜. 으, 진짜. 으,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진짜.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 가겠습니다. 됐고, 시간이 좀 남네. 손흥민 가자. 자, 가자. 그대로 슛! 슛! 잠깐만. 됐고, 됐고. 자, 슛! 어, 잠깐만. 아, 타임. 아, 잠깐만. 타임. 아, 그거 아니에요.
넌 못 지나간다.
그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거 아니에요. 빨리 부숴줘. 빨리 부숴줘. 아니, 부숴줘. 아, 진짜. 딱. 아니, 이게 왜 갑자기 책상이 절로 가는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어, 이 일차기 때문에 아버지 먹고. 자, 어머니 돌아오셨고요. 뭐가 없는데? 아, 뭐가 있어야 되는 곳에 뭐가 없어. 잠깐만. 분명히 뭐가 있어야 되는 곳에 뭐가 없는데? 기분 탓인가? 어, 좋아. 자, 굶주림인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초라한 거래상까지 넘어갑니다. 자, 티미야, 너 진짜 제발 좀 빨리 와라. 티미야, 티미 왔다. 티미야, 식량. 어, 있어야 될 자리에 뭐가 없네. 또 이번에도. 어, 있어야 될 자리에, 아까 있어야 될 자리에는 뭐가 생겼어. 그치? 근데 새로운 게 사라졌어. 있어야 될 자리에. 자, 티미가 황야로 나갔습니다. 오케이. 야, 이 쥐돌이는 진짜 식량 많을 때만 오네, 오나봐. 어? 그래, 쥐돌이한테 식량 하나 주겠습니다. 어, 식량 하나 줄게요. 지금까지는 쥐가, 자, 오 일차에 요렇게 다 먹어도 지금 영 점 칠오 개 먹은 건데 쥐는 하나 먹었어. 싸가지가 없죠? 음. 또 왔네. 하, 아, 어떻게 알고 왔냐 진짜. 연속 이틀 오는 건 좀 아니잖아. 어? 지금 맛집이라고 소문나가지고 지금 연속 이틀 왔거든요, 쥐돌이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지금 우리는 영 점 칠오 개 먹었는데 니넨 두 개 먹은 거야 지금? 어? 두 배를 넘게 먹었네? 와. 자, 낙진씨 실종되셨고요. 야, 이 양아치. 손전등이랑 감히 총이랑 교환해? 중요한 거 두 개를 쓰레기랑 바꾸지? 얘는 거래상 아닙니다. 양아치예요, 양아치. 양아치 넘어갑니다. 음. 어디 총이랑 손전등이랑 비교해. 싸가지가. 바꿀 걸 그래서 양아치가 아니었어. 아, 양아치가 아니었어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다시 오시면, 다시 오시면 안 돼요, 제발. 라디오 다음에 구급상자입니다. 그 다음은 잘 몰라요, 사실. 라디오 보급 떨어지니 혹시? 자, 근데 그나저나 우리 어머니 설마 안 돌아오니? 야, 보급 떨어지고 안 돌아왔어. 와, 지금 다 맞췄어. 나 뭐야? 잘 맞춘 거에 대해서 내가 기뻐해야 되나? 아, 진짜 모르게 애매하다. 어, 진짜 뭐, 뭐야, 돗자리 깔아? 자, 멀쩡하고. 자, 파밍을 우리 티미가 방독면 쓰고 나갈게요. 방독면 쓰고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자, 방독면만 쓰고 출발하자. 가자잉. 아니 방금, 아니 나한테 왜 그러냐 진짜. 아, 물 두 개 식량 두 개 확정 이벤트인데. 아, 진짜. 방독면 또 필요해. 이런 싸가지 없. 자, 돌려 돌려 돌림판 출발합니다. 가자. 자, 과연 어떤 방 어디? 으차. 식당 좋아요. 식당. 자, 식당. 식당이면 여기다. 지금 이 뒤에거든요. 뒤에. 자, 뒤에요. 자, 일단 넓어. 일단 넓은 거에서 일단 합격이야. 자, 일단은 구급상자랑, 자, 물 하나 있고 여기 탄약까지 있네. 어, 좋아요. 일단. 자, 뒤로 가. 자, 이제 메인 식량이 얼마나 있을 것인가. 와, 미쳤다 씨. 됐다 됐다. 아이, 됐어. 이거 됐어. 오케이. 식량 다섯 개야. 살충제까지 있어. 도끼까지 있어. 됐어 됐어. 바로 가. 자, 바로 갑니다. 자, 좋아요. 자, 됐고. 어, 잠깐만. 나 이러다 시간 안에 파밍 못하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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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시간 안에 파밍. 어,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니, 잠시만. 아니, 잠깐만. 아, 조금만 타임. 아, 아니 이게 뭐야. 아, 씨, 파밍. 아, 파밍할 게 너무 많아서 파밍을 다 못했어. 아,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엄마, 아빠는 어디 갔어?
나도 몰라. 그 병신.
어, 다른 아이템이 없네. 좀 아쉽네. 자, 괜찮아. 시끄럽다 메리제인. 야이, 시끄러워 이씨 자식이. 자, 됐고. 자, 파.